소개드리겠습니다. 교육청에서는 우리 아이들의 음악적 감성을 깨우기 위해서 서석예술제를 4회째 지원해오고 있습니다. 오늘 현장에 나와서 경연에 임하는 학생들의 모습을 보니까 자기의 능력을 참 많이 가꾸어 왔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. 수준 높은 그 경연에 먼저 감동을 받았고, 이 서석예술제가 우리 아이들의 이러한 감성적인 측면을 개발할 수 있고, 또 그 아이들이 자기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키워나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학생들의 음악적 예술 활동을 집중적으로 지원해오고 있습니다만은 앞으로 그 지원을 더욱 강화해서 음악의 재능을 가진 학생들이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떨렸는데 연습 많이 한 만큼 좋은 결과가 나와서 좋았어요.
야동은.
앞으로도 더 피아노를 열심히 하고 나중에 커서 사람들을 감동하게 해주는 피아니스트가 되고 싶어요.
서석예술제.